우와, 이거 되게 식감이 너무 귀엽다.
너도 더 귀여워.
그 내일 봐. 이거 빨 줄 알았어, 나한테.
오늘 또 귀엽게 머리를 그렇게 했네요. 한석봉.
네? 예? 한석봉 안 같아 보이려고 한 건데요.
<laughs> 석봉씨.
<laughs> 한석봉 안 같아 보이려고 했는데 왜 또 한석봉?
오늘 또 한석봉 같은 요리하잖아.
뭔데?
오늘 옹심이잖아.
아, 떡을 썬다. 이 옹심이 어머님이 주셨거든요?
예.
어머님이 마을에서 사셨다면서 주셨는데 처음에 이렇게 와서 저는 이거 치즈볼인 줄 알고 에어프라이기에다가 <laughs> 해 먹어야지 했단 말이야.
어.
근데 이게 뭐야? 막 이렇게 해서 내가 이게 뭐, 아니 뭐 팥죽에 넣는 새알심인가?
예.
했는데 여기를 안 돌려본 거야. 글쎄 이렇게만 본 거야.
예. 이게 옹심이야.
근데 옹심이래.
에헤에헤 옹심이.
에헤. 근데 옹심이를 나 진짜 그 맛집이 아직 있을지 모르겠어.
어.
이천에 제가 이천에 무슨 메밀 옹심이집이 있었거든요.
음.
끝판왕.
어.
너무 맛있어서 싸우고 싶은 정도로 맛있었어.
아, 그래?
근데 그 뒤로 그게 없어졌다는 건지 하여튼 이천에서 한번 먹고 거기 데려간 친구가 여주 살거든?
음. 음.
여주에 비슷한 맛집이 하나 있어서 따라갔다?
어.
너무 맛있어.
아, 그래? 그럼 오늘도 맛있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넣고.
참치액젓.
냄비 상태가 좀 이상해졌어요 지금.
지금 다 끓어올랐어요.
물 넘쳐가지고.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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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잖아.
아유, 아유.
아이고 참말로 이렇게 했잖아.
아이고, 참말로.
자, 파를 빼고요. 파가 지금 생파 다 써서 냉동파밖에 없어요 지금. 제가 냉동에 넣어놓은 것만 있어서 얘네들을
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밤 깐 느낌도 있다.
그러니까 약간 나는 좀 약간 모짜렐라 치즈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옹심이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지 나는.
이게 궁금하다. 근데 쫀득쫀득할 것 같아.
아, 그래서 난 너무 좋아해 옹심이. 이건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
들깨가루 많이 넣어야 맛있어.
알아. 오호, 어디 이놈.
어허.
그리고 들기름 살짝 한 바퀴 살짝 또르륵 이렇게 해주거든?
또로록 해줘야 돼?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고.
진짜 지랄 난다.
장난 아니지?
<laughs> 야, 너 웃긴다.
야! 와!
어때?
오빠!
지랄이야?
울고 가.
아, 진짜?
내가 이거 한번 빨아서 이 세 숟갈 또 한다. 조금만 넣어야지. 걸쭉한 게 좋은 게.
어우.
오빠!
왜?
오빠는 아마도 이걸 먹으면 나한테 사랑에 빠져버릴 거야.
아, 그럼 난 안 먹을래.
야, 열받게 하고 있어. 오빠는 나한테 사랑에 빠져서 진짜 이 어떡하지?
응.
얘는 못하는 게 없냐 이렇게.
아, 계속 빠져 있는데 뭐 지금도.
못 태어나와.
지금도
잠수돼서 그 안에서 죽는 거야.
지금도 그렇다고.
어?
지금도 그렇다고.
빠져나올 수가 없고 그 안에서 허적거리는 거지 그냥.
어.
<laughs> 허적거려서 와, 이 새끼 매력의 끝이 어디야?
어. 아, 나 진짜 김유라의 매력이 끝이 어디야 진짜.
난 김유라랑 결혼하기.
유라야, 진짜 너의 매력은 끝이 어디야?
어? 끝을 알면 안 되지. 끝을 알려주면 안 되지.
아, 그래?
끝이 없어야 되는 거니까 나는.
아, 가끔 끝이 보일 때가 있잖아.
아니야. 내 매력의 끝이 보일 때는 이제 오빠의 임종을 앞두고 있을 때.
어.
오빠 진짜 나한테 반할 수도 있어. 이거 먹으면.
아, 뭐 반할 정도는 아니야.
반했지? 그래? 아 그래? 아니, 내가 봤을 때 지금 참는 거야. 반했는데 반할까봐.
어때? 근데 맛있어.
맛있어. 난 내가 나한테 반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와 진짜 예쁘지?
우와. 응.
진짜 예뻐. 뭔가 새알심 같고.
응. 되게 귀엽다.
그니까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오빠 맛이 내 거야.
너무 많은데 나? 아, 저거야? <laughs> 난 내 건 줄 알았어.
오빠 거야, 오빠 거. 오빠 거 맞고 지금 내가 농담 치느라고.
어, 근데 맛있겠다.
우와. 아 맛있겠다. 여기다 깨를 또 제가 또 한 스푼 넣었습니다.
자, 여기 공심.
우와. 먹고 싶었어요. 이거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맛이 귀여운 맛이지 이거.
식감이 특이하다.
너무 맛있다.
맛이 귀여운 맛이래.
사탕 같아.
근데
감자 전분처럼 메밀 아니야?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든이 이찬이 있잖아. 이든이 이찬이 애기들 태어났을 때 엉덩이 있지. 약간 그, 아니 그니까 그 쫀득 그 이런 느낌이 있어.
쫀득쫀득하다가.
그 뭔지 알지? 만졌을 때 뭔 말인지 알지?
우와 이거 되게 식감이 너무 귀엽다.
너도 더 귀여워.
내일 봐. 이렇게 빨 줄 알았어 나한테. 오빠 나한테 그만 빠져.
응?
못 태어나온다니까. 아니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반투명? 아니
약간 별미 느낌이네 이거.
어메. 근데 제가 말했던 그 집이 없어졌는지 모르겠는데 메밀국수가 들어있는 메밀 옹심이야. 칼국수랑 같이 들어있는. 진짜 맛있어. 내가 거기서 먹어보고 옹심이를 처음 안 거거든?
이거 감자 옹심이 아니야?
이천에. 그런 것 같아.
옹심이가 원래 감자 만든 거 아니야?
맞아.
<clears throat> 근데 거기는 메밀만두, <clears throat> 메밀 전병, 메밀 옹심이 파는 데였어.
식감이 되게 좋다. 쫀득 쫀득 해가지고.
진짜 귀여워. 맛이 너무 귀여운 맛이네. 떡도 아닌 것이?
맞아.
응?
특이하다.
그런 생각 났어. 이걸로 떡볶이를 하면
응?
진짜 맛있겠지? 오뎅 넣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에 그냥 빨간색 양념이 입히는 거야. 그럼 살 안 찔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감자는 살 찌는 거야? 감자 탄수화물이잖아.
이거, 이거 식감이 좋잖아.
응. 떡볶이랑 맛있을 거잖아.
수제비, 김치 수제비 하듯이.
그 이런 거잖아.
근데 김치 수제비 하듯이 해서 수제비처럼 그렇게 얼큰하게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응. 와, 이거 괜찮은데? 일단 이거 가까이서 보여주면 생긴 게 너무 귀여워요. 약간 깎아놓은 밤 같기도 하고 송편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생긴 거 뭐 있지? 일본 당고.
단거?
당고라고 있어. 이렇게 약간 떡꼬치에 막 소스 발린 그런 느낌도 있고. 정말 맛있다.
식감이 좋네.
이거 사과 아마 쿠팡에도 팔겠죠?
이거 우리 밀가루 대신 이걸로 해서 먹자. 수제비나 이런 거 할 때.
괜찮다.
아, 유라운 뭐 또 하나 늘었네.
근데 이걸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을 뻔했지 뭐야? 치즈볼인 줄 알고. 아, 너무 괜찮아요. 저는
특이하다.
멸치 육수 넣은 다음에 참치액젓 한 스푼, 국간장 한 스푼 넣고 소금으로 간했어요.
근데 소금까지는 저는 안 넣어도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나는 약간 이런 맛 좋아. 짭짤하고 들기름도 한 바퀴 넣었어.
맞아. 들기름 좀 더 들어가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먹어도 약간 살이 좀 덜 찔 것 같은 느낌?
근데 밀보다는 감자 낫지.
그러지 않을까?
왜냐면 내가 수제비 할 때 감자 전분가루로 하는 수제비 해주잖아. 그게 약간 이거지. 그 수제비가 쫀득쫀득하잖아.
맞아.
백설 거. 한번 옹심이 사서 해보셔요. 야, 이미 다 해 드셔 먹어봤겠지? 다음엔 제가 <laughs>
해보셔요. 나 집에서 근데 이 먹은 건 처음인 것 같아. 예?
저걸로 떡볶이 한번 해볼게요.
좋다.
군만두랑. 어?
맛있다.
분식?
또 분식집 찍어야 되나요? 뒤에 해서?
어? 나 분식 모자도 있고 다 있는데 가발도 있고.
그래? 그거 찍을까? 학창시절 교복 입고 우리들이 연애하는 거야. 그래 분식집 온 거지.
그때는 300원이었어 떡볶이가. 오빠 얼마였어?
100원.
100원이었어?
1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우린 딱 지금 그 믹스커피 먹는 그 종이컵에 떡볶이 가득 채워주고 이 미수시개 꽂아주는 게 300원 컵, 500원 컵은 약간 슬러시 컵.
나 옛날 <clears throat> 오락실 50원.
난 아니었어. 100원. 너무 맛있다. 입속에 계속 넣어놓고 싶은 맛.
자, 오늘 깔끔하게.
응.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 식감이 너무 귀여운 맛이야.
이거 한 번씩 드셔보세요.
똥.
이거 좀 식감이 신기하긴 해, 그치?
응. 아마 시장 같은 데도 무조건 팔 것 같고 쿠팡에 무조건 있을 것 같아.
아무튼 유라가 이거를 먹은 순간 사랑에 빠진대요, 자기한테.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응.
알았어. 빠졌다고 옛날부터 나는.